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맡기신 사명 아, 즐겁게 기쁘게 감당해서 아름다운 열매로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린 귀하고도 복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아멘. 아, 야고보서를 쓴 저자는 자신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이 말은 유대인들이 듣기에는 매우 충격적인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유일하신 분으로 믿고 있는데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분으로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이 종이라고 하는 단어, 둘로스, 헬라어로 둘로스인데 이 종이라는 단어는 노예, 종 이런 것처럼 신분상 한 주인에게 소유가 된, 한 주인에게 종속된 그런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둘로스는 종이나 노예 이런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 종이나 노예에게 주인은 오직 한 사람인 거지요. 두 사람이 주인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게 바로 주인이거든요. 종은 주인에게 종속된 존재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이 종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하나님과 물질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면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하셨는데 한 종이 두 주인의 명령을 동시에 듣고 따를 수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자신을 소개하면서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한 분으로, 같은 분으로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유대인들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표현이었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생각하기에 예수라고 하는 이 사람은 세상에 태어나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성장했던 사람이 분명한데 어떻게 사람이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같은 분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일반적인 그리스 로마 신화, 특히 로마 같은 경우에 보면 신의 아들이 이 세상에 와서 황제로 로마를 이제 나라를 다스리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면 하늘로 올라가서 신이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그 신화에 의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고 예수님은 예수, 다른 신이 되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동일한 같은 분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는 하나님을 믿는 유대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로 이 세상에 오셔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을 제물로 주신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성부이신 하나님, 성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쓴 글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전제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야고보서를 읽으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렸듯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자신을 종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종은 자유가 없는 사람입니다. 주인의 소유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거나 하고 싶은 말을 하거나 이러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인이 하라는 일을 해야 하고 주인의 명령에 언제나 즉시 순종해야 하는 사람, 그게 바로 종이에요. 종에게는 인격이나 권리가 없습니다. 주인에게 종속된 존재예요. 주인의 목적에 의해서 종의 필요가 정해질 정도로 종은 주인의 도구일 뿐입니다. 도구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이 종들은 대부분이 전쟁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이거나 빚 때문에 팔려온 사람들, 혹은 노예 상인들에게 납치가 되어서 인신매매로 끌려온 사람들, 형벌에 의해서 노예가 된 그런 사람들, 이게 바로 둘로스 종이라고 하는 의미, 이름으로 불리워지는 사람들인데, 오늘 본문의 야고보서의 저자가 자신을 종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 종은 전쟁 포로라 혹은 빚에 의해서 팔려온 그런 의미로서의 종이 아니라 스스로 자원해서 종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강제로 억지로 끌려와서 내 의지나 내 결심과는 상관없이 종이 되는, 주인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 일반적인 의미의 종이 아니라, 억지로 끌려온 종이 아니라 내가 자원해서 종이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해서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는 종, 주인이 원하는 모든 일을 내가 자유롭게 살 수도 있지만, 자유가 있지만, 그러나 그 자유를 주인의 명에 순종하는 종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자신을 헌신하는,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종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의 종으로 오늘을 살고 있습니까? 돈이 주인인 사람은 돈을 위해서라면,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는 사람이죠. 권력이 주인이 되면 권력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권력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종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혹시 스스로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까? 내가 주인이거나 누군가의 종이 되는 그런 어리석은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